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병아리 잠옷 피나의 오늘은 그냥 친 칼칼을 할 건데요. 어, 안녕하세요. 음. 네, 할 거예요. 네. 헉, 곰님이다. 아, 여러분 지금 제가 여러분 제가 지금 방송 찍고 있거든요. 여러분 방송 찍고 있음 있음. 네, 안녕하세요. 저기요, 안녕하세요. 제가 방송 찍는 사람인데. 아, 저 사람이 있다. 엄마야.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비켜. 어, 저기요. 아하하. 방송 찍고 있어요. 방송. 방송 찍고 있어요. 방송 찍고 있어요. 방송 찍고 있어요. 지금 나오는 거예요. 어, 여러분. 지금 내가, 아. 여러분, 그러면 안녕. 끝났네.